안녕하세요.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최혜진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정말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그랜저 HG 3.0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이 차량의 연식은 2015년 2월식입니다. 키로수는 15만 9천 뛰었고요. 휘발유 차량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신차 금액은 3,428만 원이고요. 오늘 판매 금액은 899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그랜저 HG 3.0 모델입니다. 실장님, 보시니까 어떠신가요?
네. 네, 워낙 대중적인 차죠. 그래서 뭐 거리에서도 도로에서도 되게 많이 보이시는 차고요.
맞습니다.
그만큼 인기가 가장 많다는 거겠죠.
맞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잘 아시는 분이 타시던 차량이에요.
네.
미션도 한번 수리를 한번 싹 보셨고요. 엔진 미미, 엔진 오일, 그 다음에 미션 오일, 그 다음에 가스켓류 싹 교체를 해가지고요.
네.
미세누유도 전혀 없고 엔진 상태, 미션 상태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그러면은 진짜 가져가시는 분은 그냥 타시기만 하시면 되겠네요.
네. 사실 이제 한 15만 정도 뛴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엔진 미션 보증해 드린다는 게 사실 쉽지 않거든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엔진 미션 소모품까지 저희가 AS 다 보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만큼 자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한번 볼까요?
네.
전면 부분입니다. 일단 시장님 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일단은 굉장히 헤드램프가 크고 길게 빠졌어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그랜저 HG만의 특징이죠. 이렇게 V라인처럼 그릴이 돼 있어서 되게 날렵해 보이면서도 또 한편으로 또 중후한 멋도 있고요.
가로 그릴이었는데 2013년도부터 이제 세로 그릴로 바뀌었잖아요.
네.
그 이유가 이제 소나타와 너무 똑같다 그래가지고 급하게 바꿨다는 이 설이 있고요.
네. 네.
특히 이제 라이트 부분이 여기 보시면은 굉장히 길어요.
네, 맞습니다.
크다고 볼 수 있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좀 멋있다? 뭐 이렇게 저는 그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네. 중후하다. 그러니까 이 다음 세대인 그랜저 IG로 가면서 좀 약간 세련되고 날카롭고 좀 여성스러운 면이 있다면 HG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남자들이 많이들 선호하시는 중후한 멋이 좀 있는 차량이죠.
네, 그러니까 좀 딱 중간.
네.
그러니까 좀 약간은 좀 뭐랄까요? 세련되고 스포티한 거와 중후한 것의 중간.
네, 맞아요. 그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타이어 상태는 트레드 상태 하나 50% 정도 남아 있어요.
네.
외관은 저희가 좀 상품화 작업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맞습니다.
예, 흠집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앞에 썬팅은 좀 옅게 되어 있고 옆에 측면은 좀 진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깨끗하죠, 시장님?
네, 맞아요. 깨끗하고요.
네.
일단은 수명도 되게 오래 남아있고 저희가 상품화해서 가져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합니다.
네. 자, 썬팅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되어 있어요. 3M 썬팅 들어가 있네요.
네.
뭐 실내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 옆 라인이 적절한 크롬을 배치해가지고 더 세련되고 앞과 되게 분위기가 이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네. 네. 뒷모습입니다. 시장님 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일단은 앞에서 봤던 거랑 똑같이 굉장히 중후하고요. 그리고 좀 앞에 부분보다 더 단단한 디테일을 갖고 있다고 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로고 같은 것도 중간에 이렇게 배치하면서 굉장히 세련됐다고 느껴져요.
이때부터 이제 테일 램프가 사실은 이제 일체형으로, 그죠?
네, 맞습니다.
붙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특별히 설명드릴 거는 없고 굉장히 깨끗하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그랜저의 자랑이 트렁크가 굉장히 넓은 거죠.
맞아요. 굉장히 넓어요.
네.
짜잔. 와우. 이 트렁크의 넓이가 어느 정도냐면 제네시스 DH보다 훨씬 넓어요.
네.
네, 그리고 안으로도 굉장히 깊고 이쪽으로도 굉장히 깊고요. 그래서 골프백은 넉넉하게 한 3개 정도 충분히 들어갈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트렁크 상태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조수석 부분입니다. 조수석 부분도 너무너무 깨끗해요.
네, 맞습니다. 깔끔하고요. 일단 휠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사용한 그 흔적은 있지만 운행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네. 네, 휠의 흠집은 살짝 찍어 있어요.
네, 맞습니다.
예. 뒤에 한번 타보시죠. 네.
일단 그랜저 같은 경우는 편안한 승차감이 가장 이제 으뜸이잖아요. 그리고 공간도 굉장히 넓고 이렇게 보면은 저 다리 안 닿아요. 이렇게 하면.
맞아요.
네, 굉장히 넓습니다.
그랜저는 뭐 정말 공간이 넓죠.
맞아요. 그리고
제네시스보다 더 넓다는 소리도 있어요.
내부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뭐 어느 정도 이제 시트는 우은 흔적은 있어요. 그러니까 많이 타셨기 때문에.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찢어졌거나 아니면은 뭐 커다란 뭐 흠이 있거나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일단 제가 엔진 부분을 열었습니다. 이 차는 이제 사실은 떠볼 수가 없잖아요. 근데 저희가 이제 오시면은 다 떠봐드립니다. 그리고 엔진오일이나 미션오일 같은 거 교체 안 하셔도 돼요. 다 교체돼 있고 아주 깨끗합니다.
네, 소모품도 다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이죠. 그냥 타시기만 하면 돼요.
예, 굉장히 깨끗하죠, 시장님?
네, 맞습니다.
엔진소리도 굉장히 조용하고 진동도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랜저는 워낙 정숙성에 되게 유명한 차니까요.
맞습니다.
네.
V6 자연흡기에 2990cc 엔진을 탑재하였습니다. 가솔린 엔진이고요. 270마력에 31.6토크, 전륜구동의 자동 6단 미션입니다. 복합 연비는 10.4km입니다. 자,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뭐 그랜저의 공간은 뭐 너무너무 넓고요. 깨끗하고 뭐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시간이 지나면 핸들이 원래 벗겨지거든요. 근데 그랜저 HG 유일하게 없어요.
네, 맞습니다.
예전에 TG는 정말 많이 벗겨졌거든요. 이제 그런 거하고 가죽의 상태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보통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흠집도 막 굉장히 많고 굉장히 좀 사용감이 느껴지는데 이 차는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또 그랜저의 또 장점은 유리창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시야상이 넓다, 뭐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옵션들이 좀 잘 돼 있어요. 가장 좋은 거는 전동 시트. 이때부터 전동 시트가 이 위에 올라왔거든요. 이거 상당히 편합니다, 진짜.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열선이나 통풍 들어가 있고요. 그죠? 열선 통풍 들어가 있고, 어우, 공간이 너무 넓네. 스마트 키하고 내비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하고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상태는 너무 깨끗합니다, 진짜. 공간 활용도 너무 좋고요. 아주 깨끗합니다. 실장님 뒤에는 어떠세요?
네, 일단 뒤에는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대표님께서 얘기하셨듯이 굉장히 넓고 편안하고 일단은 요 높이가 되게 높아요.
네. 아, 맞아요. 머리 공간.
네.
예, 예. 아주 깨끗합니다. 제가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랜저는 뭐 너무 많이 타봐가지고, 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미션도 다 수리해놓고 엔진도 다 누유 같은 것도 잡아놨기 때문에 돈 들어가실 게 없어요.
네, 맞습니다. 네. 그냥 가져가시는 분은 그냥 타시기만 하면 되니까.
맞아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HG 부드럽고, 그리고 이때부터 그랜저가 약간 좀 딱딱해졌어요. 그래서 운전하시는 맛이 좀 있어요, 진짜로. TG는 굉장히 부드럽거든요.
네.
근데 HG부터는 좀 운전하는 맛이 있습니다. 이 핸들 그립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정말 좋습니다. 예.
딱딱하다고 하셨는데 뒷좌석에서는 그렇게 딱딱한 느낌을 받지 않아요.
아, 그래요?
네, 그냥 편하네요.
그랜저만 하더라도 참 승차감도 좋고 그 차가 굉장히 잘 나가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제는 가성비도 어느 정도 확보가 된 만큼 첫 차로 좀 큰 차를 원하시는 분들은 그랜저 HG가 딱인 것 같아요.
그랜저가 연비가 좋다고 할 수는 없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런 모든 어떤 거를 다 느끼면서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얼마 전에 그랜저 HG 영상을 찍었었잖아요.
맞아요. 예.
근데 그때 그 영상이 저녁에 올라오자마자 다음날 바로 계약이 돼서 문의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었는데 이번에 다시 찍게 돼서 이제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네. 맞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그랜저 HG 3.0 프라임 모델을 보셨는데요. 실장님, 이 차의 총평 좀 해주시죠.
네. 네, 오늘 이 차의 총평은 가성비 좋은 첫 차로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죠.
네, 맞습니다.
HG는 아무래도 이제 판매가 많이 정말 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고치는 것도 굉장히 용이하고 어디 가셔나 또 정비가 가능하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미션이나 엔진, 그 다음에 누유 다 잡아놨습니다.
네, 맞아요.
그냥 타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 할부는 은행금리로 맞춰드리고요. 더 저렴한 것도 저희가 알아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혹시라도 이 차종이 아니더라도 다른 차종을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탁송 출고 요청하시는 고객님께서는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영상통화로 차량 실물 점검 및 공업사 점검까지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합니다. 거리가 멀거나 시간 여유가 안 되시는 분은 연락주세요.
저희 우리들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